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투나잇의 주시은입니다. 세계 최강을 유지해온 한국 쇼트트랙에 또다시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있었죠. 바로 평창 동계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임효준 선수가 중국 귀화를 결정한 건데요. 징계 기간이 길어 선수 생활을 유지하기 힘들고 내년에 열리는 베이징 동계올림픽 출전이 힘들어지면서 내린 결정이라는데요. 안현수, 빅토르 안에 이어 임효준 선수까지 차기 동계올림픽 개최국으로 귀화하면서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 소식을 포함해 한 주간의 주요 스포츠 뉴스를 투나잇 브리핑에서 확인하시죠. 평창 동계올림픽 쇼트트랙 금메달리스트 임효준이 특별 귀화 절차를 거쳐 중국 국적을 취득해 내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중국 대표로 출전할 전망입니다. 임효준은 이 년 전 대표팀 훈련 도중 남자 후배의 바지를 내려 신체 부위를 드러나게 한 혐의로 대한빙상경기연맹으로부터 자격정지 일 년을 받았는데요. 최근 항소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지만 대법원에서 판결이 뒤집히면 베이징 올림픽에 출전할 수 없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귀화를 결정한 데다 현재 중국 쇼트트랙 대표팀은 평창올림픽에서 한국 대표팀을 이끌었던 김선태 감독과 안현수 코치가 이끌고 있어 우리나라 최대 적수로 떠올랐습니다. 에스케이 와이번스 야구단을 인수한 신세계그룹이 새 이름 에스에스지 랜더스로 출발합니다. 랜더스는 상륙자들이란 뜻으로 인천 상륙작전과 인천국제공항 등 인천의 새로운 상징이 되겠다는 의지를 담았는데요. 케이비오 최종 승인을 받아 정식 일원이 된 에스에스지의 가입금은 육십억 원으로 의결된 가운데 에스케이는 한국 야구 발전을 위해 이십오억 원을 자발적으로 기부했습니다. 한편 에스케이 와이번스 선수단은 지난 오일 마지막 청백전을 마친 뒤 에스케이 유니폼을 반납하는 작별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전미대학 스포츠협회 일부 리그에서 활약하는 데이비슨대 이현중이 정확한 슛을 앞세워 대학농구 역사에 이름을 남겼습니다. 이현중은 이번 시즌 정규리그에서 열아홉 경기에 모두 선발로 출전해 야투 성공률 오십 점 삼 퍼센트, 석점슛 성공률 사십삼 점 육 퍼센트, 자유투 성공률 구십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백팔십 클럽에 가입했는데요. 이는 대학교 선배인 스테판 커리도 달성하지 못한 기록으로 이현중이 역대 열한 번째 선수가 됩니다. 리우올림픽 은메달리스트 안바울이 도쿄올림픽 출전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타슈켄트 그랜드슬램에 출전한 안바울은 남자 육십육 킬로그램급 결승에서 몽골의 욘돈 페렐레이 바스쿠를 반칙승으로 꺾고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이번 우승으로 천 점의 세계 랭킹 포인트를 따내며 같은 체급에서 경쟁 중인 김인환보다 유리한 고지에 서게 됐습니다. 대회 마지막 날 백 킬로그램 이상급의 김성민이 은메달을 추가한 우리나라는 금메달 하나, 은메달 하나, 동메달 네 개를 획득하며 종합 삼 위로 대회를 마감했습니다.
여자 컬링 국가대표 팀킴이 올림픽 은메달 신화를 썼던 강릉시에 새 둥지를 틀었습니다. 팀킴은 지난해 삼 년 만에 태극마크를 되찾았지만 경북체육회와 재계약에 실패하며 무적 신세로 전락, 사실상 동호인 팀으로 활동해왔는데요. 소식을 접한 강릉시청이 새로운 여자 컬링팀 창단과 함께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하면서 국가대표팀 훈련을 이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강릉 컬링센터의 좋은 기운을 이어나갈 팀킴의 첫 행보는 오는 오월 베이징행 티켓이 걸린 세계선수권입니다. 투나잇 브리핑 전해드렸습니다. 안경 선배 김은정 선수가 이끄는 팀킴은 평창에서의 영광 이후로 힘든 시간을 보내왔는데요. 새로운 곳에 둥지를 튼 만큼 마음 편히 훈련하면서 베이징 올림픽 준비를 차근차근 해나가길 응원하겠습니다. 이어서 배구 코트 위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일 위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 지에스칼텍스가 올 시즌 유일하게 상대 전적에서 밀리는 팀이 있습니다. 바로 현대건설인데요. 시즌 마지막 맞대결 결과는 어땠을까요? 함께 확인해 보시죠. V리그 여자부 현재 순위입니다. 흥국생명이 승점 일 점 차로 지에스칼텍스를 밀어내고 다시 선두에 올랐습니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삼 위를 지켜내며 봄배구행 마지막 티켓을 잡았고 한국도로공사와 케이지씨 인삼공사 그리고 현대건설이 마지막 순위 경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장소연 해설위원 모시고 한 주간의 배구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연경 선수가 왜 월드 클래스 선수인지 코트 위에서 직접 그 가치를 보여주고 있어요. 다시 일 위로 올라섰잖아요, 흥국생명이.
아, 맞습니다. 뭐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흥국생명의 다음 경기 상대가 바로 현대건설인데요. 이번 시즌 최하위에 처져 있지만 흥국생명과 지에스칼텍스를 만나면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팀이거든요. 지난 금요일 경기 역시 그랬죠?
아, 그렇습니다. 지에스 칼텍스가 매우 고전했던 경기였습니다.
음. 네, 지에스칼텍스의 다음 경기 상대는 지난 일요일 마지막 봄배구행 티켓을 챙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입니다. 세 시즌 만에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면서 분위기가 아주 오를 대로 올랐어요.
아, 맞습니다. 플레이오프 티켓이 걸린 중요한 경기였기 때문에
네, 다음 주엔 여자부의 마지막 순위 경쟁과 함께 잠시 멈췄던 남자부 경기도 재개되니까요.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배구 이야기 장수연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축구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개막을 기다렸다는 듯이 화끈한 골들이 연이어 터지고 짜릿한 역전 경기가 펼쳐지면서 K리그가 열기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이 라운드 주요 장면 지금 함께 하시죠. 한 주간의 축구 이야기 장지현 해설위원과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즌 명예회복을 노리고 있는 서울이 두 번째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 기성용 선수의 대지를 가르는 그 택배 패스. 발음이 좀 이상했나요? <laughs> 택배 패스. 너무 클래스가 돋보였어요.
네, 택배 지피에스가 달려 있었던 것 같았어요.
<laughs> 기성용 선수의 명품 패스와 나상호 선수의 결정력으로 홈 개막 경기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둔 서울이었고요. 이번에는 유럽으로 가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해리케인과 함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새로운 역사를 또 만들어냈어요.
그렇습니다. 해리입니다.
지금 흐름이라면 열한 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빠른 시간 안에 대기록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이번엔 오랜만에 황희찬 선수 이야기해볼까요?
그렇습니다. 아, 분데스리가 라이프치히에서 뛰고 있는 황희찬 선수.
네, 황희찬 선수는 코로나십구에 확진되면서 오랜 시간 고생도 많이 했는데 이제 훌훌 털어버리고 그라운드를 날아다니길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축구 이야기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난주에 이어 스스스에서 골프 천재 김효주 선수를 만나봤습니다. 승승장구만 했을 것 같은데 김효주 선수도 힘든 시기가 있었네요. 방송 내내 웃음이 가득한 시간이었는데요. 이렇게 밝고 긍정적인 마인드가 슬럼프도 이겨낸 힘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이어서 주간 빅매치에선 이천이십일 쇼트트랙 세계선수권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 대표팀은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출전하지 않았는데요. 우리 선수들이 없는 가운데 어떤 선수가 두각을 나타냈는지 지금 확인해 보시죠. 주간 빅매치에서 이천이십일 쇼트트랙 세계선수권 함께하셨습니다. 여자부에선 네덜란드의 수잔 슐팅이 전 종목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저력을 발휘하며 최강자의 위치에 올랐고요. 남자부에선 헝가리의 리후 형제가 천 미터 일, 이 위를 차지한 데 이어 종합순위에서도 일, 이 위에 나란히 이름을 올리며 베이징 동계올림픽 경계 대상 일 호로 떠올랐습니다. 오늘 스포츠투나잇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금주의 명장면 보내드리면서 전 인사드릴게요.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